He finds himself unable ultimately to articulate what it is.
이 전시는 반복이라는 일상적 개념이 동시대 예술에 구현되는 양상을 살펴봄으로써 이 시대의 강박을 조명하는 기획전시입니다. 기존의 반복이라는 개념은 주로 복제나 모방의 차원에서 해석되면서 의미론적으로 열등하게 취급되어 왔다면, 오늘날 포스트 모더니즘 이후의 반복은 같은 것의 회귀라기보다는 차이를 생성하는 창조의 근원으로 여겨지면서 다각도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강박이 그 자체로 지니는 반복적인 속성에 주목함과 동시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반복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전시입니다. 동일한 것의 반복이 아닌 차이를 가져오는 반복이 예술에서 어떻게 승화되고 현실을 내부로부터 변화시키는가를 이야기합니다. 반복이 어떻게 창조하는가에 관한 끊임없는 실험이자 탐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